눈물을 꾹 참으며 두려운 내 맘을 감추고서 너를 찾았어. 갈 거야.
한 주의 연예계 소식 보도 지금 시작합니다.
자려다 내 생각에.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한 달 동안 잘 쉬셨는지요? 라고 하기에는 KDBS 국원분들이 더 잘 쉰 것 같네요. <laughs> 기나긴 휴방기간을 마치고 드디어 제가 한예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중간고사도 끝났겠다. 이제 다양한 축제와 엠티들이 가득한 나날들이 될 것 같은데요. 다음 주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만의 대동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다들 어떠신가요? 축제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개인적으로 작년 대동제 연예인 라인업이 그 전년도 대비 높아졌어서 너무 재미있게 즐겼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과연 어떤 연예인분들이 오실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케이디비에스와 총학생회 간의 콜라보로 대동제 첫날인 십삼 일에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 학우분들의 다양한 사연과 함께 진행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무려 케이디비에스와 총학의 콜라보라니 KDBS 국원으로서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있을까요? 그만큼 저희도 많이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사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월에 많은 행사가 예고된 만큼 휴방기간 동안 연예계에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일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채널 고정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 주의 연예계 소식 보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르세라핌의 코첼라 무대 라이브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과 이십일 르세라핌은 두 차례에 걸쳐 미국의 최대 규모 음악 축제인 코첼라 밸리 뮤직 앤드 아츠 페스티벌의 무대에 올랐습니다. 지금까지 코첼라 라이브 무대를 섰던 그룹은 블랙핑크, 투애니원, 에스파 등 실력과 퍼포먼스가 모두 뛰어난 그룹들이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그들에 비하여 현저히 떨어지는 라이브 실력을 가진 르세라핌의 무대는 대중들에게 상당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문제는 총 사십 분 동안 공연이 진행되며 갈수록 박자와 음이탈 실수들이 지속됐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빌보드에선 열 곡을 부르는 동안 팬들을 춤추게 했다는 호평을 내놓았지만 일부 네티즌과 관객들은 중반 이후 너무 숨이 차 보였다, 노래를 부르는 건지 소리를 지르는 건지 모르겠다며 르세라핌의 라이브 실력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안타까운 목소리를 낸 건 해외 팬들뿐만이 아니었는데요. 국내 팬들의 경우 나라 망신을 시켰다, 어떻게 저런 실력으로 당당하게 한국을 들어올 생각을 하냐 등의 비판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이를 의식한 것인지 그룹의 리더인 채영과 멤버 사쿠라는 자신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코첼라는 본인들이 최고로 잘한 무대라며 반박했는데요. 또한 이 차 공연 땐 기존의 라이브보다 에이열의 소리 크기를 높여 르세라핌에게 립싱크와 라이브를 동시에 시키는 등의 모습을 보이면서 대중들은 더욱더 목소리를 높여 비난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여 케이팝의 위상을 높이는 건 좋은 일이지만 노래 실력 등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는 것 또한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미 많은 학우분들이 아실만한 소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난 이십이일 하이브는 민희진 어도어 대표 및 경영진들을 대상으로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에 하이브는 어도어 경영진들이 하이브로부터 경영권을 찬탈하려는 정황이 의심돼 발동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추가로 하이브는 민희진 대표에 대한 사임을 촉구하는 이사회 역시 열 예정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어도어 측에 따르면 최근 하이브에서 데뷔한 걸그룹 아일릿의 컨셉이 기존의 뉴진스와 너무 겹쳐 이에 대하여 카피를 한 것이 아니냐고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고, 이에 갑자기 하이브 측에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대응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어도어는 하이브가 어도어 지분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도어의 경영권 탈취는 애초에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에 하이브는 지속해서 민희진 대표가 어도어 독립을 목적으로 두고 프로젝트 진행을 위한 문건이 발견됐다며 어도어를 향한 언론 플레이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 민희진 대표는 직접적으로 기자회견을 진행시켜 현재 하이브 측에서 제시했던 모든 문건을 대중 앞에 밝히고 경영권 탈취 의혹에 대해 결백을 주장하며 지금까지 그룹 뉴진스와 기획사 어도어가 당한 부조리에 대해서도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민희진 대표는 다소 격양된 말투로 해명했고 약간의 비속어와 함께 본인의 참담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곧 있으면 뉴진스 컴백인데 하이브에서 일부러 뉴진스 컴백에 지장을 주려고 한 게 아니냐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하이브 측에선 민희진 대표가 뉴진스 계약 해지권을 요구했다고 밝혔으나 이에 대해 그녀는 뉴진스의 데뷔 과정에서 나온 불합리한 간섭을 해결하기 위해 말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속되는 하이브의 언론 플레이 중 결국 지치는 건 그룹 뉴진스의 멤버들과 최근 데뷔한 아일릿의 멤버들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아티스트를 아티스트 그 자체로 바라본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빠른 시일 내에 성숙하고 현명하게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그럼 이쯤에서 한 달의 연예계 소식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여러 이슈에 관해 아직 상황이 명확하게 정리된 건 아니니 팬 여러분들도 차분히 공식 입장과 해명문이 나오길 기다리면 어떨까요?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이 주의 연예인들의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뉴진스의 Hype Boy.
One, two, three, four. Baby, got me looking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Got me feeling you. 나 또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래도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Oh, baby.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ght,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있는 꿈. Hype boy 너만 원해. Hype boy 내가 전해. And we can go high. 어디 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it to the sky. You know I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잠에 들려고 잠에 들려 해도 네 생각에 또 새벽 세 시 oh oh. 알려줄 거야 they can have it no more. 봐봐 여기 내 이름 써있다고 yeah. 누가 내게 뭐라던 남들과는 달라 넌. Maybe you could be the one. 날 믿어봐 한번. I'm not looking for just fun. Maybe I could be the one. Oh baby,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 I just wanna hear mine. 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light, boy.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잊는 꿈. High boy 너만 원해. High boy 내게 전해. We can go high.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눈을 감아 말해봐, yeah, 느껴봐 mm, mm. Take 'em to the sky. You know I hype you boy.
오늘의 주인공 어도어 소속의 뉴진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무더운 여름에 데뷔한 오인조 걸그룹 뉴진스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맡았던 민희진 이사가 에스엠에서 하이브 이직 후 처음으로 기획한 걸그룹으로 유명한데요. 지금까지의 걸그룹들은 청량보다는 대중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음원을 발매하는 일이 대다수였습니다. 한편 뉴진스는 어딘가 자유분방하면서도 그들만의 독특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으며 당시 유행하던 하이틴의 컨셉으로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데뷔 앨범인 뉴진스의 경우 트리플 타이틀곡으로 발매가 됐으며 가장 먼저 공개됐던 Attention의 경우 데뷔하자마자 미국의 차트쇼에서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또한 데뷔곡 일 위 역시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이천십칠 년 워너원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뉴진스의 멤버로는 한국 국적의 민지, 혜린, 혜인과 호주 한국 국적의 다니엘, 호주와 베트남 국적의 한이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룹명인 뉴진스는 대중음악이 일상과 초근접해 있기 때문에 매일 입는 옷과 같으며 바지 진은 시대를 불문하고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아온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매일 찾게 되고 언제 입어도 질리지 않는 진처럼 시대의 아이콘이 되겠다는 포부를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뉴진스는 뉴진스만의 청순미와 함께 레트로와 힙합을 적절히 섞은 음원을 발매해 많은 대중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곡을 녹음할 땐 가이드 보컬을 사용하지 않아 뉴진스만의 음악 스타일을 형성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멤버들마다 가진 음색이 예쁘기도 하고 각자의 개성과 서로의 다른 스타일을 조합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기존의 케이팝 그룹과는 다르게 메인 보컬, 메인 래퍼가 정해져 있지 않고 곡을 들여보면 의도적으로 힘을 빼고 부른다는 점에서 타 그룹과는 차별점을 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뉴진스의 경우 십 대 소녀들의 청순함과 순수함을 음악과 결합시켜서인지 십 대, 이십 대뿐만 아니라 삼, 사십 대층에게도 역시 많은 호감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발매한 뉴진스의 앨범을 보면 한국 십 대, 이십 대 여성들, 넓게는 삼, 사십 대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모든 것들이 담겨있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처음 데뷔 앨범엔 귀여운 토끼가 그려진 것과 함께 가방 버전의 앨범을 내세웠습니다. 엑스세대에게는 이 앨범이 예전 씨디피로 음악을 듣던 추억을 소환하는 역할을 했고 엠지세대에게는 자신의 개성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사용이 됐다는 건데요. 그때의 감성과 트렌드가 섞인 뉴트로 느낌의 뮤직비디오가 뉴진스의 인기에 한몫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뉴진스 하면 포닝이라는 어플을 빼놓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돌과 팬들의 소통 어플로 많은 엔터 기업들이 제작에 힘썼는데요. 뉴진스의 경우 포닝을 통해서 팬들과 소통을 한다고 합니다. 하이브가 개별 아티스트의 전용 어플을 만든 건 이번이 처음이며 지금까지 소속 아티스트가 모두 하나의 플랫폼에 입점한 것과 달리 뉴진스는 데뷔부터 뉴진스 팬덤만의 포닝을 만들어 소통했다는 점에서 타 그룹과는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포닝을 통해서 팬들은 뉴진스의 일상과 사진을 확인할 수 있으며 뉴진스 팬 멤버들의 단체 톡방에도 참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스케줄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포닝의 경우 앱스토어에서 소셜 네트워킹 차트 이 위를 달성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십 대, 이십 대, 즉 특정 타겟을 두고 데뷔한 것이 아닌 모두가 즐길 수 있고 말 그대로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뉴진스. 어쩌면 지금 대한민국의 모든 트렌드는 뉴진스가 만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뉴진스의 컴백 예정곡 Bubblegum 듣고 오겠습니다.
You just get my heart pump pumping every time that you hear around me. 노래소리가 들려나와. Yeah. 오늘 노래 calling you. I'm always so excited to meet you. 내 향기가 널 먼저 찾아가. Yeah. 눈 감아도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You're so delicate 거품 속에 숨었네. Uh, uh, uh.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ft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Uh, uh, uh. 이미 우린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 같이 Have you righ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Don't feel like rainbow. 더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sweet, soft like a hug. 더 멀리 날려줘. Let's go far away. You're my favorite flavor, bubblegum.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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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bble. Bubble, bubble, bubble gum. 얘기 늘어놓아주지. Like I got nothing bad to do. 내 손바닥 안에 속 들어와. Yeah. 너만 알고 싶은 비밀. All I know is I need this feeling. 내 향기가 널 먼저 사로잡아. Yeah. 눈 감아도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You're so delicate 거품 속에 숨었네. Ah, ah, ah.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ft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Ah, ah, ah. Sweet like bubblegum, oh sweet like rainbow. 더 높이 올려줘. We're gonna fly away. Sweet like bubblegum, so soft, soft like a hug. 더 멀리 날려줘. Let's go far away. 눈 감아도 기억나게 어디라도 따라갈래. You're so delicate 거품 속에 숨었네. Ah, ah, ah. Oh, you make my heart melt away. You're so sweet 구름 같아. 이건 말로 설명 못해. You got me. Ah, ah, ah. 이미 우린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까지 Have you righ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이미 우린 저기 멀리 높이 있는 풍선같이 Have you right here in a basket. Oh my baby sweet like bubblegum.
네, 오늘의 연예인 바로 뉴진스였습니다. 너무 사랑스러운 멤버들 간의 케미와 최근 민희진 대표와의 관계성에 더욱 대중들의 사랑과 응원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무엇이 되었든 결국 진실이 승리하는 법이니까요. 뉴진스의 멤버들이 상처받지 않고 좋은 음원을 발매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벌써 시간이 이쯤에서 이번 주 한예보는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연예계 소식 재미있으셨을까요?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라며 저는 다다음 주 마지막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눈물을 꾹 참으며 두려운 내 맘을 감추고서 너를 찾았어. 갈 거야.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김세현, 진행의 정서윤이었습니다.
자려다 내 생각에 일어나 밖으로.